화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김준호 목사님 살아계실 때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설교 제목은 부정적인 제목을 붙이지 말고 긍정적인 제목을 붙여야 합니다. 어, 제가 그 가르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긍정적으로 제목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 가르침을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믿음 중에 잘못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셔서 그 대적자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왜 대적자들이 많았느냐 하면 예수님이 자꾸 자기의 밥그릇을 뺏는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적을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교육법은 하브루타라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회당에 출석할 때부터 짝, 짝을 지어주는데 그 짝이 토론하는 토론 짝입니다. 그래서 일평생 그 짝과 토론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토론을 잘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어, 아버지와 평생 하브루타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쟁입니다. 그래서 음, 예수님을 말로는 자기들이 이길 것 같았는데, 근데 예수님은 말을 해보면 권세 있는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권세가 있어서 말로 그들을 못 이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 하다 하다 안 돼서 이제 참다 참다 한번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 대상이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서기관이 있고 바리새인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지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죽으면 부활이 없고 이 땅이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현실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사두개인들을 존경하지 않아요. 그러나 힘이 있으니까 눈치를 보죠. 그러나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제대로 가르친, 요즘으로 말하면 신학교 교수님과 같은 서기관들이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이 존경을 받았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는 말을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본받으라고. 그러니까 그 제대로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이제 사두개인, 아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제 자꾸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니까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놈들은 사기꾼이다. 말은 잘하는데 자기들이 말한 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듣되 지키되 저 사람들처럼 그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하나님 믿는 것을 증명해라. 즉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그들은 말로는 하나님을 믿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예수님이 욕을 하시더라고요. 욕을. 예수님이 욕하신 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입니다. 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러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삼 년 동안 쭉 참으셨는데 그냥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쌓아놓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너희들의 정체는 뭐예요? 뱀이라는 거예요. 뱀. 독사라는 거죠. 독사한테 물리면 죽어야 살아요. 죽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그 감언이설에 속으, 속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사람들에게 그 이단들이 덤비면 한번 여쭤볼게요. 그 손준환 집사님은 뭐 그렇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교회, 구원파, 신천지 이 세 사람이 집사님한테 붙으면 어떤 사람이 조금 상대하기 껄끄러울까요? 다시 한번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
셋 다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신 권사님 어떻습니까? 이 세 사람이 권사님을 이제 달라들어서 너 예수 믿는 거 가짜고 내가 진짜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 상대하기가 힘들어요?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
신천지.
신천지요. 아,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저도 그 부목사 시절에 충격을 받은 게 있습니다. 저희 교회 권사님, 안수 집사님이 새벽마다 나오시고 교회가 가지고 있는 건물 중에 세를 살던 분인데 저희 교구에서 아, 저, 그 누가 얘기를 한 겁니다. 저분들 신천지에 빠졌다고. 그래서 이제 현장을 <laughs> 급습을 제가 했어요. 그랬더니 문을 안 열어줘. 한 시간 동안 설득을 해서 문 열고 들어갔더니 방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와. 그래서 나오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선교사래. 그, 그 이제 알고 봤더니 이제 신천지에서 와서 몇 달 동안 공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보고를 했더니 목사님이 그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을 불러다 놓고 신천지니까 가지 말라고 그랬더니 딱 저도 이제 그 자리에 배석을 했는데 뭐라고 그러냐. 아, 냅두세요. 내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끝까지 믿어보고 잘못되면 말죠. 그러면서 그 달부터 교회를 안 나가. 전 충격이었어요. 충격. 그렇게 신실하게 새벽기도 나오고 일평생 예수를 믿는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이 그 신천지에 탁 빠져가지고 그 배교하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알게 되었는데 그 청년회에서 간호사로 했던 그 활동했던 우리 손준환 집사님 후배일 거예요 아마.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청년도 그 우리 청년회에 들어와서 신천지 활동을, 그러니까 워낙 우리 청년회가 활성화돼서 신천지로 포섭은 못했지만 몇십 년이 지난 후에 신천지라고 하는 것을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신천지에 나와 있는 뭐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겠지만 거의 모든 책이 제 목양실에 그 신천지 책을 다 사서 다 봤어요. 그러고 나니까 <laughs> 사기도 그런 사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알면, 알면 쉬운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신천지를 처음에 그 신천지를 이만희가 만들어 놓고 천 명이 안 넘어갔대요. 뭐 마이크를 들고 봉고차에다가 방송을 하고 전국을 다녀도 천 명이 안 넘어갔는데 지금 그 광주에, 광주에 있는 그 지파, 그 지파장이 운동권이었던 사람이 스카웃이 돼가지고 그 사람이 거기에 딱 들어간 다음부터 이 몇십만 명이 되게 조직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신천지를 믿음으로써 이제 신천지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된 거죠. 제가 뭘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 그 사람들이 별거 아니고 논리도 말도 안 되는 게 그 싸이 장인 아시죠? 그, 그 사람이 뭐 미국으로 이민 갔다 뭔데 뭐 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런 줄 알았죠. 사실 그들이 실상이라고 하는 말 그것들이 다 거짓말이야. 그냥 몇 마디만 얘기해 보면 다 그 세상 말로 뽀록이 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외에 진리 아닌 거는 사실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은 진실 앞에 그 다 드러나잖아요. 그들이 하는 논리가 기존 교회의 목사님들에게 공문을 보내서 우리 신천지가 이단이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토론을 해보자 공문을 보냈는데 한 목사님도 나서지 않았다고 그렇게 편지를 저희한테도 보내고 그러는데 거짓말입니다. 공개석상에서 만나기로 해놓고 자기들이 안 나와. 그러니까 그들은 거짓말로 일색이기 때문에 뭐 대단한 것 같아도 진리 앞에는 다 진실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 좀 옆으로 갔지만 삼십삼 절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라고 하는 것은 딱 그냥 잘못된 독을 불어가지고 투입시켜가지고 죽이게 되는 그런 거를 자기들이 율법을 가르친다는 핑계로 예수님 올 때까지 그 율법으로 물어서 죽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직하면 욕을 다 하셨겠습니까? 그러면서 일곱 가지, 저 이제 신대원 시험 볼 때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칠 화에 대해서 쓰세요. 뭐 이런 게 시험에 나오고 그랬었는데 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십오 절에 화 있을진저, 십육 절에 화 있을진저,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이십오 절에 화 있을진저, 이십칠 절에 화 있을진저, 이십구 절에 화 있을진저. 누가 화 있다는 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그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자기도 죽고 남도 죽이는데, 자, 일곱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느냐면 십삼 절에 어, 자기들도 천국에 안 들어갈 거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만 잘하면 되지라고 하는데 나도 잘해야 되고 남도 잘해야 되고 잘 못하는 사람을 잘 믿게끔 하는 게 신앙이지, 내 신앙 내가 알아서, 여러분 내 신앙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으면 예수님이 왜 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여기 보시면 삼십삼 절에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옥 간다는 거죠. 나도 천국 못 가고 천국 못 가게 하는 사람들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면 어, 예수 믿으라고 하나님 믿으라고 그렇게 전도를 해놓고 딱 하나님 믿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 지옥 가게끔 옆에서 그 해코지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할 때 마태복음에도 말씀하셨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잘못한 것이 생각나면 뭐라 그랬어요? 예물을 제단에다 그대로 놓고 그 잘못한 사람한테 가서 화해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하고 관계는 너무 좋은데 성도들 간의 관계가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교회 못 쓰겠다고. 그래서 다른 교회 가보면 그 교회도 또 역시 못 쓰겠다고 또 다른 교회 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들이 못 쓴 거예요? 그 사람이 못 쓴 거예요? 그 사람이 못 쓴 거죠. 그래서 어, 지옥 가는 믿음, 지옥 판결의 믿음은 뭐냐면 어, 전도를 열심히 해서 전도당한 사람이 교회 천국 못 가도록 하는 거, 이거, 이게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긴 내용인데 간단합니다. 하나님보다 돈 사랑하는 사람은 지옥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돈 사랑하는 사람은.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에, 그런 책이 있어요. 십일조는 안 드려도 되고 십일조는 구약의 예법이기 때문에 신약시대, 은혜의 시대에는 십일조를 안 드려도 된다. 도대체 어떤 근거로 얘기를 하는지 모르지만 그런 근거로 책을 쓰신 분들이 많고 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십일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누가 뭐라고 그러든지 그냥 입을 다물라고 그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으세요. 이십삼 절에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십일조는 잘 드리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만 잘하고 십일조만 드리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다. 뭐라고 그러시냐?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이것이 뭐예요? 십일조. 저것도 행하고, 저것은 뭐예요? 정의, 긍휼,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일조 드리라고 그랬어요? 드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고. 근데 예수님이 하라고 그랬는데 지들이 뭔데? 목사들이, 신학자들이, 아니면 어느, 어느 교회 그 목사님 아들 그 집사, 집사가, 집사 놈이죠. 그놈. 그 옥하나 목사님 아들 그놈. 십일조 하면 안 되는데요. 아니, 예수님이 하라는데 왜 하지 말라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속지 마세요. 예수님이 십일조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고 저것은 안 하고 그러지 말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다 해야 지옥 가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이십오 절에 어, 겉은 그럴듯한데 속이 더러운 것. 마치 그 무덤 겉은 평토장 해가지고 멋있는 것 같은데 안에는 썩은 시체가 들어있는 것처럼 겉과 속이 다르지 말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사람 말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옥 가지 않는 믿음, 올바른 믿음은 겉과 속이 깨끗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보면 어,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믿음은 지옥 가는 믿음이기 때문에 외식과 불법을 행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외식은 뭐예요? 자기는 안 그런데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 사기입니다. 사기. 믿음이 없는데 믿음 있는 척 하는 거 사기예요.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 아시죠? 그 다른 사람이 헌금하는 걸 보니까, 칭찬받는 걸 보니까 그런 믿음이 없는데 그렇게 믿음이 있는 척 얼마나 드리고 얼마나 감춰놓고 다 드린 것처럼 해서 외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외식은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불법은 뭐예요? 말 그대로 법이 아닌 것, 하나님이 하라고 하지 않는 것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신약 성경에서는 천국에 가려면 넓은 길 가래요? 좁은 길 가래요? 좁은 길. 여러분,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 그 꼭 읽어보십시오. 천로역정을 읽어보시고, 어, 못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천로역정 이 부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시죠?
네.
네. 사모님, 처음 들어보시죠? 천로역정 일 부가 있고 이 부가 있어요. 이제까지는 이 부가 있다는 얘기를 못 들어보실 거예요. 책이 두 권입니다. 일 권은 크리스찬이 천국에 가는 내용이고, 이 부는 크리스찬의 아내 크리스타, 크리스티나라고 하는 부인이 아들이 네 명이 있어요. 아들 네 명을 데리고 천국에 가는 얘기가 천로역정 이입니다. 둘 다 존 번연이 쓴 책이에요. 근데 우리 이제까지는 천로역정 일만 알고 있는데, 여튼 그 천로역정에 보면 어, 좁은 길로 크리, 저, 크리스찬이 신, 신자가 천국을 향해 가고 있는데 두 사람이 담을 넘어옵니다. 좁은 길에 담을 넘어와요. 그러면서 왜 담을 넘어오냐니까 좋은 게 좋은 거고 내가 여기 있으면 믿음이 있는 거지 넘어오면 어떠냐고. 그렇게 가다가 중간에 이제 또 다른 길로 새버리게 되는데 이게 불법인 겁니다. 담 넘어가는 거. 여러분, 능력은요, 기도를 통해서 그 능력이 오는 거예요. 실력은 그 연습하고 노력함으로 그 실력이 쌓이는 거지, 옆에 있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봐가지고 시험지 베껴가지고 중간고사 백 점 맞았다고 그 사람의 실력이 백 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내 나이만큼 신앙생활 했으면 내 나이만큼 기도하고 내 나이만큼 성경 보고 내 나이만큼 믿음을 가져야 올바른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냥 신앙을 속성으로 쌓았기 때문에 직분은 가지고 있는데 그 신앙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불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옥 가는 믿음은 외식하는 믿음이고 불법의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권사님이면 권사님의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안수 집사님이면 안수 집사님의 믿음을. 그리고 우리 사모님이 두 분이 계신데 사모님은 사모님으로서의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목사하고 부, 목사하고 결혼해서 목사 부인이기 때문에 사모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사모라고 불리울 뿐이고 거기에 맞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아, 그리고요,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너희들이 너희 조상의 자, 조상의 자식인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삼십일 절에. 이 얘기는 뭐냐면 너희 조상들 봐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선지자를 보냈는데 보낸 선지자마다 다 때려 죽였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구원해 주려고 세상 부귀영화 다 버리고 침뱉은 거 가시 면류관 쓰고 옆구리에 창 찔리고 뺨 맞고 신명기 이십육 장에 있는 것처럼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는다고, 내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까지 너희를 살렸는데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너희도 조상들하고 똑같은 죄인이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너희들은 뱀들이고 독사의 새끼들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는 등위 접속사잖아요. 앞에 있는 얘기와 뒤에 있는 얘기가 같다라고 하는 연결을 하니까. 자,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이 결론입니다. 자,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삼십오 절 시작.
그러므로 그로 인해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자, 아인부, 아벨부터 너희들이 의인을 죽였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지. 그 피가 너희들에게 안 돌아오니까 너희들이 잘못한 걸 모르는데 이제 너희에게 돌아갈 거야. 그 피값을 찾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당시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 저 무슨 소리야 라고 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삼십삼 년에 돌아가셨고 그 삼십칠 년 후에, 즉 칠십 년에 로마의 티토라고 하는 장군이 베스파, 베스파니우스의 그 둘째 큰아들입니다. 큰아들. 그가 황제가 돼서 네로가 죽고 황제가 없을 때 그 사람이 갑자기 황제로 등극해서 로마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그의 아들 티토에게 야, 예루살렘이 지금 반란을 일으켰으니까 네가 진압을 해라. 그래서 티토가 사 대 군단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싹 다 죽이고 이스라엘을 멸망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때 살아남은 사람들을 잡아다가 로마로 끌고 가요. 쇠사슬로 빨개 벗겨가지고 끌려가요. 그게 지금 로마에 가면 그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 명의 바리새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요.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삼십오 절에 다 이 세대에, 즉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들, 그리고 독사의 새끼라고 욕먹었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 그 시대에, 예수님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시대에 다 이들이 핏값을 받아서 로마에 끌려가고 노예로 팔려가고 죽게 되는 일이 이 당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제 없어져요. 다 끌려가요. 그러니 얼마나 무서워요. 그 사람의 신앙의 결과를 주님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결론은 삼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핍박하고 욕하는데 이제 나는 못 봐. 너희들이 나는 못 봐. 내가 이제 죽을 거거든. 그리고 다시 살아나서 부활 승천할 거야. 이제, 이제 너희들은 나를 못 봐. 근데 여러분, 못 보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들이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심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최후의 날, 예수님이 재림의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신 날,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그래요? 백보좌 심판이 있게 되죠. 백보좌 심판은 뭐예요? 산자나 죽은 자나 바다나 모든 죽은 자를 다 토해내서 죽었던 사람들이 다 살아난 다음에 예수님이 백보좌 심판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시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받지 않고 천국으로 가지만, 이 당시에 예수님을 욕하고 예수님에게 화했을진저라고 욕먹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노예로 죽고 팔려가 그 형벌을 당했고, 또 예수님 재림 때 지옥이라고 하는 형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면 구약 성경에는 스올이라고 하는 단어가 육십오 번 나옵니다. 스올. 근데 스올을 신약 성경에서는 게헨나라고 번역을 해요. 그 다음에 음부라고. 여러분 정리하세요. 구약에는 스올이라고 그러고 신약 성경에서는 음부라고 그러고 그걸 또 게헨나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가 같은 의미야. 따라서 하겠습니다. 스올, 음부, 게헨나. 근데 이것은 사람이 죽으면 머물러 있는 상태예요. 의인과 악인에 상관없이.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심판 때에 의인은 천국으로, 죄 있는 자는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부, 스올, 게헨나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못 믿는 사람은 지옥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부, 스올, 게헨나, 지옥이 같은 게 아니에요. 지옥은 심판받는 자들이 마지막 갈 곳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예수님 당시에 고통을 당하지만 예수님 재림하실 때 지옥 가는 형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을 아는다고 하지만 알기만 하고 사, 믿지 않고 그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지옥의 판결을 받아 지옥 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척 하지 말고 진짜 예수 믿읍시다. 예수 믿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 아들 예수의 피로 내가 죄사함 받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 이름 붙들고 가는데 그렇게 살기가 힘들으니까 내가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의 응답으로 성령님이 나에게 오셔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제자도고 예수 믿는 것 아닙니까? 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십니까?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셨습니까? 희망을 왜 버리셨습니까? 이제 어, 무너졌던 쓰러졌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믿음으로 천성을 향하여 갔던 기독교인처럼 천성을 향하여 오늘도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교통 위로 충만케 하심이 오직 나도 예수 잘 믿고 천국 갈 때까지 주님 따르기로 다짐하고 고개 숙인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